어! 아니 지우의 포켓몬이 왜 여기에? 지우는 널 찾아갔니? 그래! 이거야. 이거면 되는 거라고. 저 왈도쿤이 이번에는 사진작가가 됩니다. 어떤 사진작가냐고요? 포켓몬 맥심을 꿈꾸는 파파라치. 아, 얘가 이쁘다. 근데 게임 역해로 하자고? 야, 니들 우유쿤 근본이야. 금발 백인 양아치로 가겠습니다. 금백양 간다. 최초의 포켓몬. 와, 뭐야, 그래픽 미친! 아니, 그래픽 미쳤는데? 렌틸 포켓몬 자연과학연구소. 왜 소드는 뉴 포켓몬 스냅? 아니, 귀여운 포켓몬들이 한가득이잖아.
내가?
내 이름은 금백양. <laughs> 새로운 전설을 써갈 자. 뭐야 이 똥개는. 누구야? 뭐야 이 미끄레곤 여차하는. 안녕, 왔구나. 경박사님이네요. 렌틸 포켓몬 자연과학연구소에 어서오렴.
박사님은 렌틸 지방에 있는 다른 섬도 전부 조사하실 거야.
뭐라는 거야 미끄레곤. 이 아이는 리타, 친구의 딸인데 방학 동안 여기에 놀러왔단다.
박사님, 놀러 온 게 아니라 조사라고요.
그래 그래, 실제로도 많이 도와주고 있지. 그럼 본격적으로 설명할게. 렌틸 지방에는 수많은 포켓몬들이 살고 있어. 포켓몬들을 촬영해서 그들의 생태와 자녀에 대해 이해를 넓히는 것. 그게 바로 이번 체험의 목적이란다. 그럼 네게 이 리서치 카메라를 줄게. 촬영뿐만 아니라 통신이나 데이터 분석도 할 수 있는 조사 전용 카메라란다. 아, 드디어 저 가능 파파라치 최초의 포켓몬 맥심을 만들 전설적인 카메라의 시작이군요. 좋아, 포켓몬 디스패치 간다. 이걸로 다 찍어주겠어. 나 금백양이 가겠다고. 그럼 설명은 우리 조수에게 부탁할까? 난 다른 걸 준비하고 있으마. 그 됐고, 다분이부터 찍으면 안 될까? 아니, 다 필요 없고 다분이부터. 아, 나 튜토리얼에선 초기 설정 버튼으로 설명을 진행합니다. 어? 뭐야, 저 버터플처럼 생긴 건? A를 누르면 찍을 수 있대요.
うん、いい感じ。見て、ピカチュウが来てる。
이런 돈가스를 봤나? 아니, 돈가스를 찍어야 된다니. 또 내리고 중앙에 잡자. 확대는 안 되나?
そう、バッチリだね。
<laughs> 귀여워.
ピカチュウを大きく。
이런 식으로.
やったね。大きく撮れ。
네, 전체적으로 꽉 차있는 느낌을 좋아하는군요, 이건. 그럼 지금부터 네가 촬영한 사진을 평가해줄게. 아, 이걸로 보여주면 어때? 띵! 미래를 꿈꾸는 저 맥심. 야, 잘 찍었대요. 뭐야, 별 몇 개야? 별이 적으면 평범한 모습, 별이 많으면 좀처럼 보기 힘든 모습이라 생각하면 된다. 이해하기 쉽지? 오, 별 하나. 젠장. 크게 크게 찍는 게 중요하군요. 알았어. 이 포드로 이용, 이동하면서 촬영을 할 거란다.
ちなみに
이름은 네오원이라 불러. 멀리 떨어진 장소에도 순식간에 갈 수 있는 굉장한 머신이야.
네온?
いってらっしゃ
아니, 이런 미친 포켓몬의 과학력은 어떻게든. 아니, 개 미쳤는데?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이런 미친 과학력을 봤나? 이래서 포켓몬볼이 만들어지는 건가? 아, 이렇게 움직이면서 촬영을 하는 거네요? 뭔가 특별한 장면을 찍고 싶... 어! 자식! 콩나숭. 아, 뒷모습은 좀 그런데? 순간 포켓몬이 된... 오! 잠깐만! 걔 아니야? 걔 방금? 아, 여기 봐. 에몬가 여기 봐. 에몬가 에몬가! 에몬가 여기 봐! 여기 봐줘 제발! 에몬가 한 번만 봐줘! 어, 이쁜 캐릭터들이 많아요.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좋아. 어, 어, 좋은데? 아가씨, 좀만 더. 야야야. 야, 좋다. 어, 어. 아, 좀, 좀 더 찍고 싶었는데. 폴라제스. 야, 이번에 폴라제스 진짜 대박 이쁘게 찍었어요. 와, 지렸다, 폴라제스. 어떡하지? 야, 별 세 개짜리야, 이거. 묻혀버렸다고. 아니, 뭔데 벌써 별 세 개짜리를 찍었냐? 진짜, 나 좀 재능 있는지도? 박사에게 보여줍시다. 아, 지렸다. 이번 거 진짜 역대급. 플라제스 눈웃음? 역대급. 보기 드문 행동. 쉽게 찍을 수 없는 장면이었다. 규격 외 별 세 개 미쳐버렸다. 레벨이 오르면 포켓몬들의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야. 조사 레벨을 올리려면 포켓몬의 다양한 행동을 관찰해야 하지. 별 하나에서 별 네 개짜리인 사진을 모으는 것이 중요하단 거야. 사진을 많이 찍어보도록 하렴. 이거 사진 제목은 요망한 플라제스 양으로 할게요. 야, 지렸다. 와, 분위기 끝장난다. 뭐야? 어, 아니 이런 이... 바로 연번이? 아, 연번이 좀 가까이서 찍고 싶은데. 실뿜기 하는 캐터피 너무 귀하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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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뿌사이즈 아니야? 이거 너무 귀하다. 이거 뿌사이즈. 이거, 이거 좀, 좀 높을 것 같은데? 어! 아니, 지우의 포켓몬이 왜 여기에? 지우는 널 찾아갔니? 꼬, 꼬, 꼬지보리. <laughs> 어, 흔지흔지했다 순간. 연번이 뭐야 저거. 야, 연번이 저기 위에서 자는 건 좀 귀한데?
慌ててデータを調べてるから、戻ったら話を。
개 귀여워. 얘도 커가면 가능해진다고. 가자. 아니, 이게 일밖에 안 돼? 개 귀엽게 찍었는데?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건 진짜 잘 찍은 것 같아 이거. 와, 나 대박. 캐터키 실뿜기 너무 대박이고. 야, 나 진짜 재능 있나봐. 아, 지우의 피존투가 여기 있었어요. 야, 되도록이면 사진 팍팍팍 찍어야겠어. 깜찍하죠? 연번이 아니, 다이아별이야? 다이아별. <laughs> 최고의 순간을. 어, 나 약간 초고교급 파파라치 느낌.
뭐냐? 안녕.
あ、すごいことが起きたんだ。
굉장한 일이 일어났단다.
まずはこれを見 てくれ。
우선 이걸 보렴. 뭐야, 다이맥스 영상이냐? 여기도? <laughs> 네가 꽃밭에 다가갔을 때 어마어마한 에너지 반응이 있었단다.
そして、
그리고 그 반응은 조금씩 움직이고 있지. 그렇다는 건 일루미나 포켓몬?
ああ。
うん。
아직 확신할 수는 없단다. 너 뭔가 특별한 거라도 한 거야? 그래, 나도 전혀 관계없을 거라 생각하지 않아. 그래서 말인데 반응이 있던 장소를 직접 보러 가주지 않을래?
박사님, 저도 보러 가고 싶어요.
리타는 나랑 모니터로 보자.
よし。
준비가 끝나는 대로 출발해달라. 아, 이번에도 밤이군요.
反応があったのはそのあたりなんだけど、ちょっと周りを見てもらえるかな。
여기 주변이라고? 오케이. 그래서 가디안은 어딨죠? 레시람은 어딨죠? 아니, 조로아크 어딨냐고. 뭐야? 뭐야 이거? 아니? 헉! 어? 아니, 이런 미친 치코리타 진화 형태 아니야 이거? 메가니움. 메가니움 왜 이렇게 커? 원래 이렇게 컸어? 어, 그냥 개간지난다.
このメガニウムがイルミナポケモンだ。撮影を頼む。
아, 어, 그, 그, 그래요. 아, 이게 여기 좀 봐줘. 얘만 찍어야 돼? 얘를 계속 찍어야 되나? 어, 야, 느낌 있겠다. 방금, 바, 꽃냄새 맡고 되게 느낌 있다. 아, 나 좀 잘 찍은 것 같아. 나 좀 괜찮게 찍은 거 좀 많았어. 아, 이거 진짜 이거 느낌 있지 않아요? 야, 이거 느낌 너무 좋게 찍었다, 이거. 약간 뭔가 포켓몬 갬성 광고에 어울릴 만한 문구. 너와 나의 이야기의 시작. 약간 그런 문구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너와 나의 이야기. 메가니움. 포켓몬스터 메가니움 이제 곧 나옵니다.
아, 왔다. 어땠어? 엄청 예뻤지? 크기는 얼마나 컸어? 말은 할 줄 알아?
진정해, 리타.
うん。
에이, 박사님도 들떠 있었으면서.
음, 그러니까 조금 전에 메가니움은 일루미나 포켓몬이 틀림없단다. 전설과도 들어맞고.
えっと。
전설이라면 먼 옛날 엄청난 재앙이 일어났을 때 일루미나 포켓몬이 렌틸 지방을 지켰다는 그 전설이요?
うん。
그래, 맞아.
そして、
그리고 그 일루미나 포켓몬들은 몸에 무늬가 있고 특별한 빛을 발산했다고 해.
あ。
아까 그 포켓몬이랑 똑같네요.
그래, 나는 전설 속 이야기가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믿고 있단다. 그래서 이곳의 역사에 대한 진실을 밝혀내는 것이 이번 연구의 중요한 열쇠란다.
あ。
아, 박사님, 그 얘기는 언제 할 거예요? 오늘은 너무 늦었으니까 뒷이야기는 내일 하자꾸나. 이렇게 해서 또 한 건의 사건이 해결이 됐군요.
おはよう。
좋은 아침이란다. 겨... 금백양, 잘 잤니? 지난번에 리타가 말했다시피 우리는 렌틸 지방의 전형에 대한 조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려던 참이었단다.
実は。
그런데 네가 오고 나서 일루미나 포켓몬을 발견한 거지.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그건 아직 모르겠단다.
しかし。
그렇지만 너와 함께 조사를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아.
本当？
그게 정말이에요? 어디까지나 추측이지만
박사님은 가끔 너무 적당하게 말하는 경향이 있어요.
でも。
그렇지만 저도 찬성이에요. 다 같이 가는 게 훨씬 재밌을 테니까요.
그래서 말인데 정식으로 조사대에 들어오지 않을래? 나보고 맥심에! 좋아요, 고맙다.
で は その私にこの ブ ルーバッジをあげよう。
드디어 너 덕분에 포켓몬 맥심을 만들 수 있게 됐어. 정식으로 허가받았다. 포켓몬 파파라치의 전설이 시작됩니다. 맥심에 정식으로 가입했다. 좋아, 잡지사에 정식으로 가입을 했어요. 음, 아주 좋네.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합시다.